안녕하세요. 따봉충입니다. 오늘 제가 모든 베이블레이드 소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자, 일단 자회전 둘 런처 친구한테 줄 거예요. 친구야 달라 해서 자회전 실런처, 그리고 좌회전 우회전 미니 런처, 이렇게, 그리고 소드 런처, 제 인생 런처죠 거의. 이거 없어서 어쩔 뻔했어요. 자, 먼저 인피니티인가 뭐시기가 이게 하는 거예요, 그거. 그리고 이제 오늘 새로 산 드레인 파브닐. 오늘 이거와 같이 리뷰 영상이 올라갈 텐데 알타크로노스도 리뷰할 거니까 아주 이거하고 알타크로노스 같이 리뷰 영상 찍은 거니까 그것도 많이 봐주세요. 드레인 파브닐 이렇게 돼 있고요. 드라이버가 좀 특이해. 드라이버 이렇게 눌려요. 그리고 호루스든가 호루스든가 어쩌고저쩌고 모르겠고 이렇게 개조한 호루스입니다. 이렇게 어디 있는 그거를 드라이버 꼈어요. 몰라요. 어쨌든 그냥 꼈어요. 자, 그리고 오늘 제 생일 선물로 받은 베이모스. 베이모스 좋죠? 근데 녹간질이란데 전 개인적으로 깐지가 나네요. 그리고 다크데스 사이죠. 이것도 생일 선물 아빠 생일 선물 사주셨는데 또 꽤 쏠쏠한 성능을 보고 있죠. 그리고 로스트 롱기노스. 아빠 이것도 생일 선물 사주셨는데 이렇게 호루스 드라이버를 켜주셨습니다. 그 마지막 알타크로노스. 크로노스도 자, 디펜스용이냐 했는데 밸런스용이더라고요. 어택이 세다 보니, 어택도 세고 디펜스도 세다 보니까 뭐 그런 거고. 드라이버 특이해요. 이게 바뀌어요. 이게 어찌도 모르겠고. 자, 베이 모두 몇 개 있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개가 있네요. 지금 사탄 같이 없어요. 그리고 사탄 프레임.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. 좋아요, 구독 꼭. 안녕.